멀티 위주로 찍을게요. 멀티 위주로. 어, 나 진짜 라인도 진짜 평범하게 가는 것 같아. 좋아. 자, 일단 문힐시티는 여기까지. 안 바꿔서 찍었네. 여기 알고 보면 되게 쉬운 맵이에요. 되게 쉬워 맵이. 라인만 진짜 극으로 파지 않는 이상. 자, 일단 문힐시티 설명 좀 해볼게요. 아니, 초보자 빌드는 맞아요. 이게 이게 팀전이다 보니까. 자, 일단 어 멀티 위주의 빌드로 찍었고요. 일단 지금 이건 일 대일이지만 여덟 명 있다고 생각하고 제가 시작을 했기 때문에 참고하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일단 멀티에서는 이게 어택이었으면 초반에 원, 이거 왼쪽으로 가서 커팅한 다음에 바로 부스트 지르는 건데, 멀티기 때문에 직진을 합니다. 저번에는 직진을 하고, 만약 스타트가 왼쪽 끝에 있다 그러면 왼쪽 기둥 안쪽으로 들어가시면 더 편해요. 네, 저는 오, 오른쪽으로 갔는데 한 개 모으고 지른 다음에 여기서 부스터를 껐다가 바로 질러야 돼요. 팀딜이 걸리기 때문에. 네, 이거 참고하시고요. 여기는 여기서 많이 박으시잖아요. 여기는 어떻게 안 박냐면 라인이 되게 되게 아웃이죠. 아웃에서 in으로 들어가면 박을 확률이 적어요. 그 다음에 여기서 순간 부스터를 제가 그냥 넣는다고 생각하시는데 팀딜을 맞추기 위함입니다. 이게 풀방에서도 똑같이 적용이 돼요. 이 순간 부스터 다음에 나가는 부스터가 팀, 어, 팀전 부스터이기 때문에 약간 길, 길어요. 팀전 부스터가 한 요쯤에서 끝날 거거든요. 점프대에서. 이제 다음에 나가는 것도 팀전 부스터예요. 그렇기 때문에 부스터가 시, 끝나는 지점이 한 요쯤, 요쯤에서 끝나요. 그리고 멘티스를 쓰, 쓰, 멘티를 쓰시는 분들은, 아, 왜 이렇게 말이 꼬이냐. 멘티스를 쓰시는 분들은 여기서 그냥 꺾어도 돼요. 차가 안 떠요. 요런 식으로. 그리고 파라곤을 쓰시는 분들은 저도 드리블 두 번 넣어요. 제가 이 렙에 일부러 두 번 넣었었거든요. 아, 이거 설명이 되게 많은데, 여기 점프대, 점프대에서 차가 많이 뜨시는 분들 계시잖아요. 안 뜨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여기 아웃에서 여기서 인코스를 파면 차가 안 떠요. 여기서 이 점프대 인코스 들어가면 차가 절대 안 떠요. 요런 식으로. 약간 중간으로 점프를 하면 차가 무조건 뜨는데 아웃에서 in으로 파면 차가 안 떠요. 톡톡이 치시면서 유턴 돌고. 그리고 여기 점프대도 어... 지금 이 정지한 부분에서 드리블 안 넣어요. 저는 이 노란 앞에 여기 화살표 보이죠? 노란색, 그 다음 흑백으로 두 개 돼 있죠. 어, 두 번째 칸쯤에서 꺾어요. 느낌상 되게 과학적으로 게임을 하는데 저, 제가 여기서 여기서 꺾어요. 드리블 끊고 반대로. 여기서도 드리블 빨리 넣으시는 분들 계시는데 여기 착지하기 전에 비스듬히 꺾어야 돼요. 어, 무슨 말인지 아시죠? 아, 요쯤에서. 왜냐면 더 여기서 드리블 좀 일찍 넣어버리면 감속이 들어가기 때문에 비스듬히 꺾고 나서 인코스로 톡톡이. 여기서도 많이 실수하시는데 여기서 원 톡톡이를 치려면, 원 끌기를 하려면 일단 아웃코스로 가야 돼요. 아웃코스로 가서 각을 잡아야 돼요. 네, 저는 약간 이제 중간에서 오른쪽으로 가서 꺾는데 잘 못하시는 분들 막 끝까지 끌다가 이거 나락으로 떨어지시는데 잘 보시면 요쯤에서 드리프트 끊어도 돼요. 어, 끊고 그냥 순간 부스터만 써도 괜찮아요. 그렇게 안 느려요. 빠르게 보시면 중간쯤에서 끊어요. 제가 끊고 그냥 순간 부스터 쓰고 유턴.
이제 일 렙이랑 똑같이 하시면 되겠죠. 그래서 이제 이 렙 때는 왼쪽 끝으로 가서 어, 커팅 두 번 치고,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여기서 오른쪽 끝에서 꺾으면 요, 요, 예, 이 지점에서 꺾으면 괜찮아요. 다가올 확률이 적어요. 여기서 최적화. 근데 여기도 최적화. 음, 똑같이 가시면 돼요. 여기 점프대에서 드리프트 많이 씹히시는 분들 계시죠? 여기도 진짜 타이밍 잘 잡아서 꺾어야 돼요. 저는 이게 약간 다르긴 하는데, attacker들은 타이머, attacker들은 이제 착지하기 전에 여기서 드리프트 한번 더 넣는데, 저는 공중에서 시프트 한번 더 누르거든요. 어, 한번 해보시면 될 것 같아요. 저는 약간, 약간 느리더라도 이렇게 가거든요. 공중에서 시프트 한번 더 누르고 점프대에서 여기다 제가 드리프트가 맨날 씹혀있어요. 저는 드립이 이래서 어, 드리프트 여기서 한번 checking해 주시고, 자, 파라곤이나 뭐 백기사 쓰시는 분들은 이렇게 가시면 돼요. 드리프트 이렇게 두 번. 저번에 옛날에 설명드렸었는데 꺾고 나서 이제 평지가 되는 부분 있죠. 여기서 시프트, 여기서 시프트 한번 더 눌러주시면 돼요. 예, 공중에서 저, 저는 약간 시프트 눌러지더라고요. 타이밍을 어떻게 누-, 눌러서 했는지 잘 모르겠는데, 예, 이렇게 가시면 돼요. 아, 점프대 아웃코스 돌면 차가 안 떠요. 이렇게 점프대 여기 색깔 보시면 노란색 화살표 말고 두 번째 화살표에서 꺾어요, 저는. 근데 이거는 약간 개취기 때문에 알아서 하시면 됩니다. 왜냐면 이, 여기서 착지한 다음에 드리프트가 질질 끌리시는 분들 계실 거예요. 맞죠? 저는 약간, 저도 약간 그렇게 드립이 끌리긴 하는데, 제가 개발하는 건데 점프대에서 드립을 약간 늦게 넣으면 착지한 다음에 이렇게 바로 끊기더라고요. 어, 느낌상인지 모르겠는데, 제가 잘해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아무튼 그래요. 한번 따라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아웃코스에서 원, 톡톡이 치고 그냥 대충 하면 돼. 이렇게 원끌기가 막 이렇게 극한으로 막 이렇게 속도를 끌어올릴 필요가 없어요. 저렇게 한 다음에 뒤에 온, 오는 선수가 블로킹하면 그만이야. 자, 이렇게만 달리셔도 오십이 초가 나와요. 제가 라인을 되게 극한으로 팠다고 생각하시는데, 제가 라인을 극하게 팔면 오십일 초 초반까지 나오거든요, 멀티에서. 요거는 되게 이제 멀티 위주로 라인을 팠던 거고요. 앞에 제가 달렸던 영상을 같이 올리기 때문에 리플레이를 보시고 이제 앞에 영상을 또 보시고 이렇게 따로 연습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